혹시 얼마나 얼마나 하면 스타크래프트 잘할 수 있어요? 하지 말라고? 아, 많이 힘들다. 진짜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어.
얌보지게 알려달려면 알려주실 수도 있을걸.
아니야, 작은 아빠가 진짜 개고수예요. 그래가지고 큰 집 갈 때마다 거실에 있는 컴퓨터로 맨날 스타크래프트를 하셨거든요? 그래서 그때 배우고 그랬어요. 그때 진짜 제가 엄청 애기 때여가지고 진짜 거의 진짜 완전 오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애기였단 말이에요. 진짜 더 애기였어. 진짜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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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 때였거든요? 그래가지고 맨날 왜 저런 그 왜 저런 게임을 하지? 라는 <laughs> 생각. 아니, 애기 때니까. 근데 근데 진짜 잘하시는 게 제가 수준을 물어봤거든요. 뚜따따 이러면서 막 오빠들한테 오빠 혹시 저거 그 저거 작은 아빠는 얼마나 잘하는 거야 했더니 와, 작은 아빠 근데 진짜 잘하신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. 음. 나 스타 할 줄 모른다. 나 스타 할 줄 모른다 손. 다 할 줄 모르잖아. 뭐야, 나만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잖아. 그럼 내가 스타를 배워도 우리들보단 잘한다는 소리네. 아이, 그래도 아예 아는 사람들보단 잘하겠죠. 아, 아 나, 나쁘지 않은데? 아, 또 이제 일본 노래 좋아한다는 사람들은 또 이제 보컬로이드 노래 쪽 가져야 되는데 또 제이팝은 솔직히 일반인 픽이라서 아, 저 오타쿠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보카로 알아야 진짜 오타쿠지요. 으이? 어, 냐미야 뭘 좀 아는구나. 어? 이렇게 말하는 순간 씹덕 낙이님. 아, 냐미 씹덕이야. 냐미, 냐미 맨날, 맨날, 그냥 노래방 할 때마다, 맨날 노래방 할 때마다 오리들이 또 아무도 모르는 일본 씹덕 노래 부르려고. <laughs> 아니, 그래가지고, 그, 일반인 오리씨들이 맨날 내가 노래방 하면 또 아무도 모르는 일본 씹덕 노래 부르냐? 막 이래가지고. <laughs> 지만 아는 씹덕 노래 부르네. 나네 나네 나나네で私はなんで泣いてんの大変だって言わないで。 애국가 가사 아냐고? 근데 애국가 일 절은 다 알지. 바보. 우리만, 우리밖에 모르는 바. 보? 찡긋.